자, 오늘은 서 있는 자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서 있으면 지금 센터 밸런스에서 이렇게 되시면 포워드 밸런스가 되시는데, 그걸 하실 때 몸만 나가시면 이렇게 엉덩이만 나가게 되시고, 저희가 전체적인 이 배꼽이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힘이 앞꿈치, 이 볼 쪽에 힘이 가십니다. 이 볼 쪽에 힘이 가시는데요. 저희가 출발할 때 워크 자세를 포지션을 잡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체중이 가운데 5대5로 걸려 계신데, 5대5에서 7대3, 그 다음에 9대1, 그 다음에 10대 0으로 점차 점차 앞으로 지나가는 이거를 연습을 해보시면 어떤 게 포워드 밸런스고 어떤 게 중심이 잡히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하실 때 체중을 보내실 때 몸부터, 그러니까 저희가 걸어보시면 걸을 때도 저희가 익숙하지만 걸을 때도 알고 보면 몸으로 걷는 거지 다리로 이렇게 걷는 사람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춤이랑 걷는 거랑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몸이 앞으로 가고, 단지 다른 점이라고 이제 설명 꼽자 그러면 라틴 댄스는 이 브러쉬라는 게 있으십니다. 브러쉬. 이 브러쉬. 그래서 발을 이쁘게 세워주셔서 특히 여성분들은 이거 라인을 이쁘게, 그래서 체중은 항상 앞쪽으로 가 있게, 그래서 서로 텐션이 서 있는 남자 포지션 잡으시면 이 서 있는 자세가 앞으로 많이 가시고요. 앞으로. 그 다음에 여성 자세는 이렇게 되셔서 여성분도 앞으로. 그래서 자기 중심을 실수하시더라도 몸은 잡혀 계시면 중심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세는 앞쪽으로 가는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계속 체중이 계속 앞에 계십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잡으실 때는 빼시는 게 아니라 항시 코어 근육을 생길 수 있게 닫아주시고 척추 기립근에 힘을 주시면서 배는 흡입을 해서서 하시고 잡은 상태에서 항상 숨을 쉬어주세요. 그래서 어깨는 움직이지 않게 항시. 근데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잡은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위에가 깔끔하게 나오세요. 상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이 라인까지만 쓰시고 등에서 이 견갑골 이 라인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몸은 항상 앞쪽으로 가시는 연습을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계속 이거를 유지하시는 게 힘드세요. 계속 체중을 앞에다 유지하시는 게 힘드시니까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몸을 어떻게 써야 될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